대치동 스카이입시교육 이강호 팀장입니다. 자, 2024학년도 가천대 약술형 수학논술 여러분들 OT 강의입니다. 자, 우선 개념 종합 문제, 그 다음에 실전 문제, 맞춤 지도 클래스를 상시 개설 운영하고 있고요. 2024학년도 가천대 논술 전형의 내용은 두 과목만 실시합니다. 국어, 수학, 약술형 논술 전형이고, 저희 대치, 방배, 송파 이 세 군데 본원에서 클래스를 이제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논술 위주 전형, 간단하게 인문 계열 학과는 국어 비중이 더 많고 수학은 6문항, 자연계열 학과는 반대로 수학이 9문항, 각 문항당 모두 10점씩이니까 15문제 150점이고 기본 점수 650점, 합산해서 이제 800점이 이제 반영이 되죠. 그리고 고사 시간은 80분 동안 실시하고, 답안지는 학교 측에서 이제 제시하는 노트 형식의 답안지에 해당 문항에 해당 문제 번호에 맞춰서 답안 작성을 해 나갑니다. 자, 국어 출제 범위는 1학년 국어, 문학, 독서, 화법 등 영역에서 출제합니다. 수학은 수학 1, 2만 출제해요. 그리고 모집 단위에 최저학력 기준이 있는데, 인문자연계열은 아무거나 1개 영역 3등급 이내면 수능 최저를 충족합니다. 그리고 신설학과인 바이오로직스 학과는 2개 영역 합 5 이내여야 되고, 클라우드 공학은 요거보다 좀 더 높은 수준을 요구합니다. 2개 영역 등급 합 4 이내가 수능 최저 요구 조건입니다. 자, 논술고사 인문계열 컴퓨터공학 전공 간호학과는 11월 27일 날 실시하고, 그 다음에 자연, 이제 이거 이외 자연계열 전 모집 단위는 그 다음날 11월 28일 날 양일간에 걸쳐서 실시하죠. 11월 16일 날 수능이니까 한 그로부터 열흘 이상의 이제 준비 기간이 있으나 답안지 작성 훈련이 매우 중요하니까 저희 학원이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자기주도 학습을 하더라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한 3시간 정도 답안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선발 원칙은 논술고사 80%, 학생부 교과 20% 합산해서 총점으로 선발합니다. 자, 교과 성적 등급은 6등급까지는 점수 차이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자, 문제 하나가 10점이니까 1등급과 거의 5, 6등급은 그 문제 하나에 한 줄 반 정도의 비중에 지나지 않습니다.
자, 논술 전형 정원을 굉장히 많이 뽑죠. 경영학부 인기학과 78명을 논술로만 선발하는 것을 비롯해서 이쪽에 바이오 나노학과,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전자공학도 꽤 많이 뽑습니다. 논술 전형으로. 그 다음에 바이오로직스 학과는 올해 신설된 학과고, 간호학과 83명 굉장히 많이 뽑고, 이렇게 해서 전체 올해 964명을 가천대학교에서는 약술형 논술고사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자, 경쟁률을 간단하게 보면 이와 같이 꽤 높은 경쟁률, 전체 평균은 작년의 경우에 25.13대 1을 기록했습니다. 자, 특히 간호학과 이런 경우에 뭐 9.3대 1이죠. 컴퓨터공학 전공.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전공도 30대 1을 상회하죠. 간호학과 최고 인기학과 중에 하나인데 38.18대 1의 경쟁률. 이거보다 더 높은 취업률 100%를 자랑하는 물리치료학부는 46.40대 1이었습니다. 올해 좀 더 상승할 수도 있을 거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자, 저희 가천대 수학논술 과정, 저희 강사진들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습니다. 자, 스카이입시 교육이 마련한 가천대 필승 전략 모의논술 기반의 서술형, 약술형 매 클래스에서 연습을 하고 대면 1대1 답안 첨삭을 진행합니다. 계열별 논술 문항, 그 다음에 적중 문제 실전반 이런 것을 운영하고요. 자, 작년, 그 다음에 이제 모의 논술 대표 문제를 간략히 여러분들이 보시면, 자, 이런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수능과 거의 뭐 일치합니다. 수능에서 그냥 3점 정도의 난이도에 지나지 않는데 답안 작성을 여러분들이 충실히 하면 모두 만점을 맞을 수 있는 정도 난이도고, 자, 첫 번째 이 문제는 수학 1에서 출제했네요. 수학 1과 수학 2를 버무린 문제죠. 예상 소요 시간은 전체 80분 중에서 한 5, 6분 정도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난이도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식을 세우고 따라서 코사인 값을 가질 수 있는 두 가지 값을 찾고 주어진 범위를 만족하는 값은 코사인 세타가 3분의 1만 가능하다. 그리고 사인 세타의 값도 찾아내서 최종 정답을 이끌어냅니다. 자, 배점 기준이 이 과정을 모두 전체적으로 써줘야 됩니다. 이 식을 도출하는 게 3점의 배점이고 주어진 범위에서 요거를 콕 집어서 적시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사인 값도 구해야 되고 2점. 최종적으로 요 답을 썼는지를 대학원에 채점하는 이제 조교들이 모두 꼼꼼하게 점수를 매기게 됩니다. 자, 2번 문제 유형은 수학 1과 2에서 냈죠. 요 3차 함수가 닫힌 구간에서 최소값 마이너스 105를 가진다. 그러면 주어진 3차 함수 fx와 직선 y는 k 상수함수죠. 이 만나는 점의 개수가 두 개가 되게 하는 상수 k 값의 합을 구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극대와 극소점을 지나는 요 k 값을 찾아내는 과정이죠.
자, 요 식을 도함수를 구해서 극대점, 극소점의 좌표를 찾고, 그 다음에 직선 y는 k가 만나는 점의 개수가 2가 되는 지점은 f-1의 값이 k이거나 또는 f2가 k이거나 이 두 가지 과정을 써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도함수를 도출하는 것, 그 다음에 요게 해당이 되는 요 값이 10이라는 걸 밝히고 k의 값의 합이 33이라는 걸 써주는 요 배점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문항은 수학 2 위주로 냈어요. 이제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문제죠. 요게 만족이 될 때 FA의 값을 구하는 과정을 서술합니다. 자, 우선 요 식에 x equal a를 먼저 대입해서 이제 미정계수 a를 찾아내고 a가 양수이니까 a의 값은 2가 됩니다. 양변을 미분하죠. 항등식의 양변을. 그래서 요 속에 있는 피적분 함수 fx가 2차 함수라는 걸 밝히고 fa와 f2가 이제 a가 2니까 f2의 값을 구체적으로 찾는 겁니다. 자, 이 과정 x equal a를 대입해서 조건에 부합하는 양수 a가 2인 거를 써내는 게 3점이고, 그 다음에 fx를 구하는 게 2점이고, 최종적으로 그 구한 함수에 a를 대입한, 여기선 2죠. f2를 구하는 게 3점입니다. <coughs> 문제 4번은 이제 수학 1이죠. 모든 항이 음수이고 모든 항의 값이 첫 번째 항 a1은 마이너스 3인 수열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 2와 같다. 그러면 요 식으로부터 S1은 A1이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3이고, 아까 요 기역식에 직접 대입해서 정리함으로써 S2는 A1 더하기 A2인데 마이너스 3 더하기 A2고, 따라서 A2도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주어진 그 수열의 합에 관한 관계식 기역에서 n 대신에 n 더하기 1을 대입하면 요 식이 얻어지겠죠? 그래서 위의 식, 그 다음에 지금 도출된 니은식을 연립해서 빼주면 바로 요 식만 남게 되고, 요 값이 얼마인지 3번에 채워놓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조건을 만족하는 수열의 일반항을 구하는 겁니다. 자, 출제 범위는 수학 1의 수열에 관계된 출제였습니다. 자, 요 값을 써야 되고, 자, 답안 채점 기준이 자, n이 1일 때 값, 요걸 쓰는 거죠. A2의 값, 요걸 구하는 거죠. 그 다음에 요 개차, 그러니까 이웃하는 항 사이의 관계가 마이너스 3인 걸 알아내는, 이것은 등차 수열이라는 걸 이제 알게 되죠. 최종적으로 첫 번째 항 마이너스 3, 공차 마이너스 3인 제 n번째 등차 수열의 합은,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 마이너스 3n이 된다는 걸 쓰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모의 문제. 자, 요런 과정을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이 모의 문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직접 학원에서 실제 이제 목격하면서 체험적으로 답안 작성 연습을 하게 되겠습니다.
약술형 수학논술 대표 문제 유형 B인데 저희 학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선보이고 여러분들은 이제 직접 써보면서 답안 작성을 좀 더 치밀하게 세련되게 하는 방법, 노하우를 익히게 될 것입니다.